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다육화분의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오늘 신상화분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네, 신상화분부터요. 오늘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면 또 네, 알뜰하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알뜰 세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 사랑 나눔 할 거예요. 네, 오늘 주문 주신 분들을 통해서 아주 공평하게 성함 다 써가지고 뽑기를 해서 이쁜 화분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와, 새로 나온 신상 화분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두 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으로 84,000원에 가는 공방 수제분 소개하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아, 얘가 여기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하나는 색감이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84,000원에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약 11cm, 높이 쟀을 때는 약 12cm 정도 나오는 이쁜 화분입니다. 다음은 2번입니다. 네, 2번 아이, 어머나 세상에, 너희 지금 자고 있었니? 침까지 흘리면서 아주 달콤한 네, 잠을 자고 있어요. 봄이 돼서 얘네들도 춘곤증이 왔나 봐요. 네, <laughs> 이렇게 밑에 그대로 두고 센치 쟀을 때는 약 20cm 보시면 되고요. 자, 얘네들 자고 있는 머리까지 한번 쟀을 때 약 14cm 정도 나오네요. 사이즈 그렇게 많이 작은 사이즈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참 <laughs> 책 읽다가 조는 모습 정말 재밌지 않나요? 네, 가게 같은 데 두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3번입니다. 아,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 이거 어릴 때 어디서 이런 음악을 들었던 것 같은데 이런 각설이들이 부르는 노래 아니었나요? 맞나요? 네, 어쨌든 <laughs> 3번. 이렇게 묶어서 세트로 원래 14만원짜리예요. 14만원인데 오늘 이용하신다면 10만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그대로 두고 쟀을 때는 이렇게 쟀을 때 약 26cm 나오죠. 그리고 높이 요렇게 와 29.5cm까지 나오고요. 요런 아이는 29cm. 키도 큽니다. 그리고 참 재밌어요. 옷도 찢어진 거를 덧대가지고 아주 빈티지하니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3번 세트 어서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했고요. 얘네들 개당 가격 4만원짜리 두 개 하면 8만원이에요. 오늘 하신다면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괜찮죠? 가로센치 쟀을 때는 약 12cm, 높이 쟀을 때는 13cm 정도 나오는 화분이네요. 자, 다음 갈게요. 다음은 5번 세트고요. 센치하고 크기는 4번 세트와 동일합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7번입니다. 7번 화분은 이렇게 네, 인형 화분이죠. 너무너무 참 얘네들은 입술 색깔도 이렇게 매혹적이게 네, 이렇게 이쁘고요. 머리도 참 독특하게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정말 커플같이 보입니다. 얼굴도 되게 닮아가지고, 그죠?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세트로 5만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 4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로센치 재볼게요. 자, 이렇게 그냥 두고 전체적인 길이 쟀을 때는 약 25cm 정도 나오나요? 네, 25cm. 자, 인형까지 높이 쟀을 때 20cm. 여기 화분만 한번 재볼까요? 대각선으로 잴게요. 6.5cm. 화분까지 높이 쟀을 때는 5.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상은 여기 보이는 보라색 계열의 색상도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8번입니다. 8번 화분은 또 이렇게 세 개 구성해봤어요. 와, 선생님이 가면 갈수록 더 이쁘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있는 걸 다 받았는데도 아직 지금 현재 없다고 나오는 대로 주세요 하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려놨는데 8번 화분 3개 갈 거예요. 요런 화분에 아주 목대 있는 애들 있잖아요. 심어놓으면 정말 멋들어질 것 같습니다. 8번. 그리고 이게 토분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다육아가가 좋아하는 화분이죠. 3개 묶어서 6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요 화분 아주 빨리 빠질 것 같아요. 가로가 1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4cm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9번 화분 어제 나갔던 요렇게 생긴 꽃, 요렇게 생긴 아이들 다 나갔고요. 얘네들은 뭐냐고요? 얘네들은 어제 아이들보다 사이즈는 조금 더 커요. 사이즈는 조금 더 큰데 배 부분이 살짝 더 볼록해요. 얘가 밥을 조금 더 많이 먹었는지 살짝 볼록한 요런 느낌이 듭니다. 자, 복스럽죠? 네, 9번 세트 금액 해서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가로센치 쟀을 때 11cm. 자, 요런 화분 쟀을 때 11.5cm. 자, 요 화분 기준 높이 쟀을 때는 약 11cm 정도 나오네요. 9번까지 만나봤어요. 자, 9번에 요런 아이들도 두 개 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두 개가 가도록 할게요. 다음 갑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화분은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아, 환하게 웃는 요 여인의 모습이 참 해맑네요. 속눈썹도 아주 길고요. 네, 10번 요렇게 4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아이들만 해도 개당 12,000원, 요 화분은 24,000원씩 하는 아이들인데 저희가 할인을 해서 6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13.5cm, 내경으로 쟀을 때는 12cm, 높이 쟀을 때는 16cm 나오고요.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 10cm, 높이 쟀을 때는 12cm 보시면 되겠습니다. 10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요 세트 끝나면 요 앞에 꽃들을 랜덤으로 가도록 할게요. 거의 느낌은 비슷비슷한 아이들이에요. 다음은 11번이고요. 11번. 와, 풍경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풍경분끼리 해라고 제가 딱 이렇게 또 만들어 놨습니다. 세팅 어떻나요? 괜찮나요? 네, 11번 4개 묶어서 65,000원에 요 화분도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도 개당 가격 24,000원, 24,000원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외경으로 쟀을 때 16cm, 높이는 16cm. 자, 요 화분도 재봅니다. 11cm, 높이는 12.5cm 정도 나오네요. 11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12번입니다. 12번 화분은 네, 이렇게 말뚝박기를 하고 있는 재미난 아이들 지금 가위가위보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재밌어요 얘네들. 아, 계단 가격 금액은 일단 68,000원이고요. 아, 정말 안쪽도 한번 볼게요. 요렇게 배수구. 그리고 얘네들 아, 정말 재밌죠. 네, 얘가 이겼네요. 얘가 지금 묵을 낸 것 같은데 얘가 이긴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 화분 일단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18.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1cm 정도 나옵니다. 자, 여기 대각선으로 한번 재볼까요? 외경으로 11cm, 내경으로는 5cm 정도 나오네요. 12번까지 만나봤어요. 세트 아니고요. 자, 요렇게 또 생긴 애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신 아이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단 가격 68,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13번입니다. 13번 화분은 자고 있어요. 오늘 또 침 흘리고 자고 있는 애들이 무진장 나와줍니다. 덥기는 덥고 잠은 오고. <laughs> 그렇죠. 제가 이거 빨리 끝나고 편집을 하러 가야 되는데 편집을 하면서 아마 졸고 한 번씩 졸지 않을까 봐 걱정입니다. 정신을 똑띠 차리고 해야 되는데 아, 똑띠 차려질지. <laughs> 가로센치 쟀을 때는 8cm, 내경으로 쟀을 때는 6.5cm. 자, 높이 잽니다. 높이 쟀을 때는 약 9.5에서 10cm. 자, 밑에 쪽 센치 재볼게요. 약 22cm 정도 나옵니다. 얘도 68,000원. 그리고 13번에 강아지도 있어요. 13번에 강아지, 요 강아지라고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얘네들 센치 재볼게요. 센치 거의 똑같은 애들이에요. 방금 전에 옆에 있는 아이들하고 센치 똑같으니까 금액하고 같으니까 마음에 드는 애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4번입니다. 14번 화분. 네, 와, 정말 예술적이지 않나요? 정말 물감을 뿌린 듯한 요런 화분인데 14번 두 개 묶어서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래요. 사이즈 작지 않고요. 가로센치가 14.5cm, 높이 쟀을 때는 약 17cm 정도 나오네요. 두 개 묶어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15번입니다. 네, 양이분인데 와, 이렇게 롱분이에요. 아, 이 롱분 찾고 계신 분은 지금 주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이쁜 꽃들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색감도 아주 적당히 잘 빠져가지고 이렇게 남아있는 형태. 15번 계단 가격 금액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11cm, 높이 쟀을 때는 22.5에서 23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 갑니다. 다음은 16번이고요. 어제 개구리도 저희가 <laughs> 완판을 했고요. 오늘은 또 2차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얘네가 누구냐고요? 나는 메기인가요? 메기 같기도 하고 어쨌든 물고기인 것 같아요. 그죠? 물고기. 물고기 얘네들 화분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사이즈 크고요. 얘네들 두 개 하면 8만원이에요. 그러나 오늘 하신다면 얼마예요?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주 독특하긴 한데 아주 재밌어요. 그죠? 가로센치 쟀을 때 입구에서 입구가 16cm. 자, 반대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와, 여기 입구까지 20.5에서 21cm. 높이 낮은 쪽 쟀더니 10cm. 높은 쪽은 엄청 높아요. 네, 17cm까지도 나옵니다. 얘네 입구 한번 재볼까요? 네, 26cm 나오네요. 와, 참 재미난 <laughs> 아이들이고요. 두 개 묶어 2만원 할인하니까요. 오늘 이용 한번 해보세요. 다음 번호로 넘어갑니다.
17번입니다. 17번 아이들은 네, 예언분이에요. 예언분인데 색깔을 다양하게 최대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5개 한번 넣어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17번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세로로 살짝 긴 형태의 아이예요. 3개는 뒤쪽 3개는 이렇게, 그리고 앞쪽에는 약간 원형인데 딱 심기 좋을 사이즈의 딱 아이들 2개, 이렇게 5개 구성을 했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1cm, 자, 요런 아이들은 9.5cm, 높이 쟀을 때는 11.5, 낮은 아이는 9.5 정도 나오네요. 17번 세트였습니다. 예언분이에요. 다음은 18번입니다. 18번은 우와, 화분양이 이렇게 많았어요. 이거 제가 왜 이렇게 많이 했냐고요. 5개만 원하시면 5개 하셔도 되고 6개, 7개, 8개 뭐 마음대로 <laughs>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일단 제가 8개 묶은 이유는 참 이 색깔 맞추기가 또 <laughs> 한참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구성을 일단 해봤습니다. 있는 색깔을 웬만하면 다 올린 것 같은데 아주 다양해요. 색상 다양하게 이렇게 넣어놨고, 일단은 어쨌든 8개니까 세트 금액 8만원에 개당 만원씩이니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기준으로 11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정도 나오네요. 18번까지 만나봤어요. 예온분이에요. 다음은 19번이고요. 19번은 이렇게 생긴 아이. 와, 너무너무 화사해요. 네, 이쁘죠. 오늘은 제가 일부러 또 이렇게 한 가지 색 말고요, 투톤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만 데리고 나왔어요. 너무너무 화사하고 이쁜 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금액은 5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앞에 인형이 3명이나 있어요. 이렇게 3명이나 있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화사한 꽃들이 있어요. 그리고 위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제 손을 치워야 돼. 이렇게. 그리고 뒤쪽은 아유, 토분의 느낌이 확확 나는 요런 아이. 개당 55,000원이니까요. 색상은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요 화분 기준으로 외경으로 쟀을 때는 13.5cm, 내경으로 쟀을 때는 9.5cm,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9cm 정도 나옵니다. 19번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 화분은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4개 함께 해서 6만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 또 5만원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짜잔 11cm. 자, 요 화분 센치 잽니다. 14cm, 낮은 화분 16, 높은 화분 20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색감이 끝나고 나면 또 다양한 세트로 다른 또 색감으로 랜덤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1번이고요. 21번 화분은 또 이렇게 두 개 구성했어요. 카라 앞에 꽃들이 이렇게 다른데 요 끝나면 또 다른 형태로도 생긴 아이들도 있어요. 어쨌든 요 아이들 두 개 묶어가지고 6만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약 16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도 약 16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각인데 위쪽은 또 이렇게 원형 스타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다음 22번이고요. 와, 이 화분도 오랜만이에요. 얘네들 요 아이 요 아이 랜덤으로 갈 거예요. 색상은 22번 5개에 만원이지만 오늘 또 6개 해서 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가 8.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잔, 네, 약 6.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23번 가야 되겠네요. 23번까지 도착했어요. 네. <laughs> 양이분인데요. 프리레드 등장해 줬어요. 얘네들. 아, 뭐 말이 필요 있나요, 여러분. 그죠? 안 보면 섭섭한 아이들이에요. 이제는 완전 이렇게 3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얼마죠? 네. 어허, 네. 6만원에 발음이 안 나. 지금 23번을 보고 제가 2만 얼마를 할 뻔했는데, 아, 우리 여러분들은 좋을 뻔했는데, 그죠? <laughs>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14.5cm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9에서 9.5cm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24번입니다. 24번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 여기서부터 이쁜 수제분이네요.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1.5cm, 높이 쟀을 때는 11cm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25번입니다. 25번 아이는 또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타원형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앞에 또 정열적인 붉은 색감이 이렇게 있는데 너무 빨간색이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은은하게 붉은 색감이 묻어나는 이런 멋들어지는 화분이고요. 위쪽은 이렇게 타원 형식으로 생겼습니다. 이 화분 개당 가격 35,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가로가 13.5cm, 높이 쟀을 때는 12.5cm 나옵니다. 다음은 26번이고요. 이 화분하고 25번하고 세트로 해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긴 화분인데 26번도 센치 한번 재볼게요. 이 화분도 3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11.5에서 높이 쟀을 때는 13cm 나옵니다. 25번과 26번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 그죠? 완전 세트죠, 세트. 27번입니다. 27번 화분. 네, 앞에 이렇게 하트하고 별하고 이쁜 아이가들이 여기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게 한 소녀가 이렇게 별을 딴 것 같은데 <laughs> 별을 딴 이런 이쁜 화분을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화분 개당 4만원짜리인데요. 오늘 이용하신다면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이렇게 11.5cm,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28번입니다. 여기서부터 홍조 화분이에요. 와, 사이즈 아주 좋고요. 널찍한 화분이에요. 대품 심을 수 있는 정도의 양인데요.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가로 센치가 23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5.5에서 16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28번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29번입니다. 너무너무 지금 사랑 많이 받는 대품 형태 중에는 아마 요 아이가 넘버원일 것 같습니다. 자, 요 화분도 크기와 금액 비슷비슷하고요. 네, 금액은 똑같습니다. 6만원. 다음은 30번입니다. 30번 화분 또 이렇게 생겼어요.
요 화분은 형태가 이렇게 수제분이기 때문에 정확한 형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생겼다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31번. 이렇게 해바라기인가요? 포인트로 큰 꽃이 하나가 이렇게 있는 화분이에요. 이 화분도 계단 가격 금액은 6만원입니다. 자, 다음 갑니다. 다음은 32번입니다. 32번 도양 화분이죠. 도양 화분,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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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아이들. 자, 32번이고요. 총 수량이 7개가 간다고 합니다. 7개 함께한 금액 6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로로 살짝 다 긴 형태의 분위기 때문에요. 여기 잘 어울리는 다육아가 심어놓으면 정말 멋들어지겠어요. 가로가 6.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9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뒤에 화분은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가로가 7cm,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12cm 정도 나옵니다. 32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33번입니다. 네, 요 도라분인데요. 정말 사랑 많이 주시죠. 네, 요번에 애기들 냈는데 정말 반응들이 <laughs> 좋으셨어요. 자, 얘네들 색상 같은 거 다 랜덤 갈 거고요. 원형 사각 섞어서 다 랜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바깥에 네, 외부에 진열을 해뒀기 때문에 상태가 많이 깨끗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신고 보기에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저렴하게 드리는 것도 있고요. 자, 그 점 참고하셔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9.5, 내경으로 쟀을 때는 7cm. 자, 요런 화분 쟀을 때는 9cm, 내경은 7cm. 요 정도 나와요. 9cm, 내경 7cm, 내경으로 쟀을 때 8cm, 9cm. 좀 더 좁은 아이도 있네요. 6.5cm 요런 아이도 있고요. 높이는 8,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수량 10개가 가가지고 네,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번호 갈게요. 34번입니다. 34번 화분은 요렇게 두 개 구성해봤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여기 색감의 조화는 어떤가요? 얘네들 8만원짜리인데요. 오늘 하시면 2만원 할인을 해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21cm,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19cm, 높이 쟀을 때는 19cm 정도 나오네요. 2만원 할인되니까요. 빠르게 <laughs> 여러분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35번입니다. 35번은 또 이쁜 네, 요 장화 신발인데요. 얘네들도 사랑 많이 받고 있어요. 예, 이렇게 35번 요렇게 두 개 함께 가서 세트 금액이 요렇게 가요. 요렇게 얘네 둘이 가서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하나만 센치 쟀을 때는 6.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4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6번입니다. 36번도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가가지고 금액이 네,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는 똑같아요. 같이 한번 잡아볼까요? 네, 35번, 36번 같이 잡으면 8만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7번입니다. 37번 토어 화분이에요. 자, 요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와, 어제도 정말 완판됐습니다. 어제 아이들 없어가지고 그 뒤에 주문 주신 분들이 몇 분이나 계셨는데 드리지 못했어요. 37번 요렇게 해서 오늘은 원형으로 나갈 거고요. 세트 금액 54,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어제 아이들보단 조금씩 다 커졌어요. 가로가 7cm 조금 안 돼요. 6.8cm, 요런 아이 9cm, 요런 화분 9cm, 외경으로 다 재고 있습니다. 높이 15cm, 요 화분 11cm, 낮은 아이 기준 9.5cm 나옵니다. 6개가 함께 갈게요. 다음은 38번입니다. 와, 또 오늘 인형이 좀 많이 등장을 해주는데요. 요 이쁜 아이들, 아, 머리가 남자아이가 좀 더 크네요. 그쵸? 어쨌든 참 재밌는 아이들인데 요렇게 의자에 앉혀뒀어요. 참 좋은 게 나 의자가 없는데 어떻게 하시는 분들은 인형만 구매하셔서 이런 턱 같은 데 있잖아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뒤쪽에 있는 이 나무는 향나무예요. 그리고 향나무이기 때문에 요 나무값만 해도 원래는 2만 얼마 금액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조금 할인을 해가지고요. 38번 요렇게 인형 두 개와 의자 세트 함께해서 82,000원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는 짜잔 16cm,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약 22cm 정도 나옵니다. 자, 다음은 39번이에요. 아이고, 대박 세트일 것 같은데 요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보면 기둥이 있어요. 네, 요렇게 기둥이 있고 요것도 그대로 갈 거예요. 이것도 드리고, 다음은 주전자, 요렇게 주전자 있죠? 요 주전자도 드릴 거고, 그리고 요 아이 드릴 거고, 그리고 요 아이도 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laughs> 네, 여기 보이는 두 개 소뚜껑까지 같이 요렇게 다 드릴 거예요. 요 당 금액이 얼마냐고요? 여러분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됩니다. 세트 금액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구성이요? 말도 안 돼. 맞습니다. 말이 됩니다. 감동에서는 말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쵸? 요 화분만 해도 개당 15,000원짜리고요. 얘네들 세트 하면 2만원입니다. 요 두 개의 요거 하나만 해도 금액이 5만원인데 요렇게 몽땅 다요? <laughs> 네, 그러나 여기 보면 살짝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네, 요런 거 상관없으신 분. 그리고 뒤쪽도 여기 줄이 요렇게 이어져 있어야 되는데 요렇게 돼 있어요. 뭐 요런 점 조금씩은 약간씩 다들 요렇게 돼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요 아이 귀도 살짝 살짝 요래요. 살짝 아파요. <laughs> 네. 요 점 이용해 보시고요. 센치 한번 빠르게 재고 넘어갈게요. 가로 센치가 약 11.5cm, 높이 쟀을 때는 13cm. 자, 요런 아이 그대로 두고 쟀을 때는 약 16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한번 재볼까요? 자, 요 정도 나오고, 소뚜껑 8.5, 요런 아이는 10cm. 뒤에 여기 보이는, 뒤에 놓고 볼 수 있는 요 아이는 약 20cm 정도 나오네요. 자, 요 세트 구성 빠르게 찜해주세요. 한 세트입니다. 다음은 40번입니다. 40번 화분은 요렇게 두 개 구성했고요. 얘네들 6만원이지만 오늘 이용하신다면은 할인 많이 해드리네요. 네, 4만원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12.5cm, 요런 화분은 14cm, 높이 쟀을 때는 14.5cm 나오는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은 41번이고요. 41번도 이렇게 두 개 구성했어요. 얘네들도 세트 금액 오늘은 하시면 4만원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12cm, 요런 화분은 13cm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42번이고요. 자, 요렇게 두 개 더 묶었어요. 4만원 하는 아이들, 하나는 좀 작고 하나는 커요. 12cm. 자, 요런 화분 센치 했을 때 14cm, 높이 쟀을 때는 14, 높은 아이는 15.5cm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트로 갈게요. 다음은 43번입니다. 43번 화분은 이렇게 갈 거예요. 저 뒤쪽에 보이는 아이들 아니고요. 앞에 보이는 꽃분들이에요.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총 8개 가가지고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꽃들은 다양하게 랜덤으로 섞어서 가도록 할게요. 요 화분 기준 센치 잽니다. 약 9cm. 자, 요 화분은 네, 9cm 나오네요. 높이 쟀을 때는 7.5, 요 화분은 9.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갈게요. 44번입니다. 44번 화분은 우와, 구성이 아주 넉넉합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갈게요. 자, 하나, 넓은 화분이에요. 그리고 두 개, 그리고 더 큰 아이 세 개, 그리고 네 개, 다섯 개. 새소리 들리시나요? 여기 참새가 있는 것 같은데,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15개, 16개, 17개. 롱분까지 17개가 가는 금액, 세트 금액 5만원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분갈이할 시기가 왔습니다. 여러분, 저렴한 금액에 이쁜 화분들도 데리고 가시고요. 가로가 18.5cm, 높이 쟀을 때는 11cm. 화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가로만 잴게요. 13cm. 자, 요런 화분은 14.5. 자, 요 화분만 18 정도 나오고요. 자, 요 화분 잽니다. 14. 자, 요 화분 10. 요 정도. 네, 10.5. 10.5. 네, 13cm. 요런 화분은 좀 자금자금해요. 네, 9cm. 자, 요 화분은 7cm. 요 정도 됩니다. 높이 작은 아이 하나 쟀을 때 6cm 정도 나오네요. 44번 세트 요렇게 묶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 아이고, 너무 많아요. 세는 것도 힘들어요. 어쨌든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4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45번입니다. 45번 화분도 구성 끝내주죠. 이 많은 구성이 다 갈 건데요. 어디서부터 가냐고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laughs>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15개, 16개, 17개, 네, 17개가 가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모돌들이 뭉쳐서 <laughs> 네, 갈게요. 5만원에. 가로가 16.5cm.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9cm, 요 화분 11cm. 아주 다양합니다. 12.5cm, 요 화분 11 나옵니다. 네, 14. 네, 요 정도 재도록 하겠습니다. 11. 높이는 한번 참고해 주세요. 요렇게. 네, 45번 세트까지 만나봤습니다. 다음은 46번입니다. 46번 화분도 수량을 세봐야 되겠죠. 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8개, 9개, 10개, 11개. 이렇게 11개가 갈 거예요. 11개 뭉친 금액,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도 빠르게 센치 재볼게요. 17 나옵니다. 18 나오고요. 높이 11에서 10 정도 나오네요. 자, 요런 화분 9cm, 요 화분은 13 정도 나옵니다. 요 뒤에 화분 17, 외경 길이 재고 있습니다. 11.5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쟀을 때 10에서 11.5cm, 네, 10cm. 자, 요 낮은 화분은 네, 6에서 6.5cm 보시면 되겠습니다. 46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47번입니다. 47번 화분이고요. 여기서부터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9개 이렇게 뭉쳤어요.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릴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짜잔 10.5cm, 넓은 쪽 18cm 정도 나오고요. 요 화분 센치 쟀을 때는 16, 내경으로 쟀을 때는 13.5, 높이 쟀을 때 12, 낮은 쪽 10.5 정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얘네들 이렇게 뭉쳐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사랑 나눔 아이 만나러 가야죠. 네, 여러분 오늘 사랑 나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일까요? 짜자잔. 네, 요 귀염둥이 아가들이에요. 제가 요 화분을 정말 아끼거든요. 왜냐면 여기 애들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머리에 골무를 씌워놓은 듯한, 네, 바가지 머리를 한 듯한 요 재밌는 아가들이 <laughs> 너무너무 인상 깊고 이쁘더라고요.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이 25,000원인지 6,000원인지 기억도 안 나요. 하도 오래돼서. <laughs> 제가 기억력이 조금 떨어지나 봅니다. <laughs> 어쨌든 얘네들 개당 이렇게 했던 애들인데 세 개만 우리 여러분들 오늘 주문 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 가지고 제가 세 분에게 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나눔 할게요. 자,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센치 쟀을 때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재볼게요. 14.5cm. 자, 반대쪽 쟀을 때는 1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8.5에서 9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귀염둥이 화분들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여러분 내일 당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할게요. 여러분 나가시기 전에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